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꿈분석 이백팔십 시간 어, 죽음과 재물 십팔 탄 교통사고의 사고로 죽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교통사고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그 육지에서 그 차량에 의해서 자기가 뭐 변을 당하거나 안 그러면 변을 당하는 것을 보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교통이라는 것은 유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육류, 육지에서 그 교통사고와 우리 해상에서 배사고, 안 그러면 비행기 사고가 있는데, 해상에서 사고보다는 육지 사고는 가장 안전지대라고 느끼는 곳에서 사고가 나는 것이죠. 자기가 가장 믿었던 업체에서 교통사고로 죽는 꿈을 보았다. 이것은 어떤 그 격변이 일어나는 것이죠. 차라는 것은 이것은 각각 독립체, 독립사업체인데 독립사업체에서 당하는 것이죠. 그래서 교통사고 하는 것은 자기 하는 일이 망하거나 막히거나 하는 것이죠. 그런데 남이 교통사고 당하는 것을 보면은 남의 어떤 내가 직접 목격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안타까웠느냐, 속이 시원했느냐에 따라서 많이 틀리죠. 그래서 그 내가, 내가 이렇게 목격했는 것이 교통사고를 보았다. 그러면 내하고는 관계가 없는 것 같이 보이죠. 그러나 내 감정을 움직였기 때문에 내 사업체하고도 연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교통사고가 나면 항상 이것이 주위 사람이냐 남이냐 자신이냐를 따져봐야 됩니다. 만약에 자신이 교통사고 나서 죽었다. <clears throat> 현재 내 사업이 아주 침체되고 아주 어둡고 아주 힘들고 모든 시련을 받고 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했을 때는 교통사고로 죽으면 오히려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는 죽으면은 보험이 나오죠. 보험이 나온다는 것은 자기는 실제는 자기가 죽으면 보험을 직접 못하지만, 그러나 회사 사업일 경우 어떻습니까? 내가 사업이 지지도 못 때가 있는데 갑자기 공장 부지가 뭐 기업 단지로 들어간다든지, 안 그러면은 어떤 사후에서 이것을 아주 대단히 무슨 개발 단지로 묶였을 때는 뭡니까? 나는 안 그래도 지금 울고 싶고 죽고 싶을 지경인데 오히려 대보상을 받죠. 이런 경우에는 교통사고로서 죽는 꿈이 오히려 횡재가 되죠. 그런데 잘 나가던 회사가 있는데 교통사고로 죽었다. 그럼 이것은 뭡니까? 내가 잘 나가던 업체인데 국가에서 무슨 뭘 하는데 보상을 적게 받는 경우죠. 이런 경우는 완전히 자기는 망하는 거죠. 비록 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굉장히 손해를 보기 때문에 부활을 보기가 힘들습니다. 그래서 내가 안 좋은 경우에 교통사고를 나와 죽는 것은 좋고, 내가 잘 나가던 경우에 교통사고를 나서 죽는 것은 나쁘다. 만약에 잘 나가던 기업이 교통사고 나서 내가 자신이 보면 이거는 보험을 엄청나게 많이 들면 좋겠죠.
왜 그냥 교통사고는 그 살아있는 사람은 완전히 그 보상이 많이 나올수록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럼 공장을 자기 몸에 비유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 비행기에 만약에 떨어진 보상이 더 크기 때문에 하늘에 그러니까 아주 그 높이 올라가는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이고, 바다라고 하는 것은 양은 많지만 좀 멀리, 그러니까 수출업이라든지 내가 미래 어떤 뭐 특허를 한다든지 이런 경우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교통사고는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내가 잘 나가던 기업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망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내가 죽을 지경 기업에서는 오히려 흥하고 보상을 받아서 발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잘 아셨겠죠? 감사합니다.